이제 오늘 인생의 질문 말씀으로 답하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들이 혹 이렇게 전도를 하다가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논쟁거리가 되는 혹은 걸림돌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너무 잔인한 것 아닌가 이렇게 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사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장로님이 읽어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할 때 그렇게 쉽게 아멘이 나오지 않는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에요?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 남녀와 노소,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까지 다 죽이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들이에요. 사실 이 말씀이 우리를 좀 당황스럽게 합니다. 하나님 너무 잔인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속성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공의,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랑이죠. 근데 이방 족속을 다 쳐서 멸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공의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잘못 오해하고 이해한 것으로 인해서 그동안 기독교 역사 가운데는 소위 말하는 성전, 홀리 워, 성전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역사들이 세계사 속에서 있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자비하신 성품이 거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가, 이런 의문들을 가지게 되고 논쟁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먼저 결론부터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이제 결론을 가지고 풀어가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데 이 공의의 하나님과 자비의 하나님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는가, 오늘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와 있죠. 시편에 보면 그의 인자하심이 한이 없으시다. 그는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그는 우리를 즐겨하기를, 어, 용서하기를 즐겨하시는 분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말씀은 그 하나님의 자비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우리들이 신약으로 넘어와서 성경에 나오는 가장 많은 말씀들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돌아온 탕자에 대한 비유도 보면 아버지를 떠나간 탕자가 누구예요? 아버지의 품을 떠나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그 아버지가 끝까지 기다리고 계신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성령을 체험했던 제자들은 모두 이방 나라로 흩어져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다 죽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약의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 공의의 하나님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놀라운 자비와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만이 보일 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이렇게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너희 크리스찬들은 자꾸 자비만 강조하다 보니까 너희들이 공의가 없고 그래서 비윤리적이고 너희들 너무 쉽게 용서해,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은 잔인하신 건지 하나님은 사랑이 있으신 건지 이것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모호하게 들릴 때가 있어요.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원고를 써놓고 이제 어제 새벽에도 일찍 일어나서 이 원고를 다시 보면서 묵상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딱 떠오르게 한 게 이런 부분이었어요. 아버지가, 어머니가 자식에게 너 이놈 매좀 맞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공의가 느껴지세요? 사랑이 느껴지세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들이 아주 객관적으로 판단한다고 하면 이것은 공의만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식에게 너 이놈 매좀 맞자 라고 말할 때 이것은 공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부모의 사랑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공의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참 모순되게 보이는데 제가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아, 모순이 정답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 사랑과 공의에 대하여 일관성이 없는 것이 정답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객관적으로 대상화해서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의로 다스리실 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리실 때 그 안에는 공의가 역시 존재하고 있는 것이구나. 제가 사실 이 말씀을 오래전에 준비해 놓고 다시 말씀을 보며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깨닫게 하신 거예요. 아, 이 모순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계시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이구나. 동의하세요? 안 하세요? 아, 제가 아무튼 동의하도록 그럼 설교를 더 해볼게요. 아, 오늘 조금 이렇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잘 들어주세요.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오해하는 부분도 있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절 한 목소리로 시작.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에 두 사람이 등장, 하나는 과부, 하나는 불의한 재판관이 등장하고 있어요. 과부는, 그 시대의 과부는 오늘날로 비유한다면 노숙자 같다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남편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 당시의 여자들은 길거리에 내몰린 아무것도 없는 노숙자와 같은 신세예요. 근데 이 사람에게, 이 과부에게 뭔가 억울한 일이 있어요. 그래서 재판관에게 가서 억울한 일을 이야기하는데 문제는 이 재판관이 불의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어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 여자가 얼마나 가서 졸랐는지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거 내가 귀찮아서 못 살겠다, 그냥 들어주고 말아야지. 그리고 그것을 들어줬다는 거예요. 요 비유를 들으면서 우리들은 그동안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 여인이 불의한 재판관에게 저렇게 매달려서 저렇게 애원을 하니 그 사람이 들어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방법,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정직하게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 떼쓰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 이런 것으로 이야기할 때 우리들이 어쩌면 많이 하나님 앞에 떼쓰는 것들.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들이 왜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하냐면 바로 이 말씀 이후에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히려 참으시겠느냐. 여기 하물며라고 하는 말씀이 제가 두 개의 영어 성경을 보니까 하나는 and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하나는 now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면 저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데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판관하고는 다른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들이 무언가 떼를 써서 얻어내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야. 불의한 재판관도 그 여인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시는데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아. 그것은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싶으냐면 너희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당당하게 나아가서 너희의 권리를 주장해. 우리들에게는 그런 권리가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 목요일에 계룡대에 공군 안전기도회라고 제가 거기 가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됐어요. 거기 있는 군목 목사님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이 군교회에 뭐 소위 말하는 이름난 유명한 목사님들을 초청하고 싶은데 사실은 섭외가 잘 되지 않는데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섭외하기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그 목사님의 아들이 군대 와 있을 때 얘기하면 직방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공군 안전기도회를 네 번째 갔어요. 제 아들이 공군 장교, 작년에 제대를 했고요. 이 약속도 작년에 약속한 게 코로나 때문에 연기됐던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렇게 쉽게 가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 계룡대까지 네 번이나 간 이유가 딱 한 가지인 거예요. 아들이 공군에 가서 복무하는 것 때문에. 아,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굉장히 놀라운 관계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아니 얘들아, 하나님은 너희의 아버지시야. 너희들이 자녀된 권세를 너희들이 사용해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단순히 떼쓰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야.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 너희들이 들어가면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어 라고 말하죠. 여기 보니까 이미 엄마 아빠 된 할아버지 할머니 된 분들이 많아요. 자식들 키울 때 혹시 여러분들 그렇게 키우셨어요? 이제 뭐 애들 뭐 학원도 보내요, 과외도 보내요, 옷도 사줘요, 다 적어. 내가 나중에 받으리라. 이놈 나중에 어떻게 하나 보자. 너는 잘못하면 이거 내가 다 보여주겠다. 막 이러고 막 꼼꼼히 적는 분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부모들이 자식을 키울 때 그렇게 키우지 않아요. 부모의 기쁨은 뭔가요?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게 기쁨이에요. 내가 자식에게 해줄 수 없는 것이 슬픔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들이 입는 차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우리들이 이 관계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관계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너희들이 하나의 끈을 붙잡아야 된다. 자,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 보니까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주 분명한 도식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우리들이 누리고 있지 못하다면 이 관계가 끊어진 거죠. 이 줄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누구의 잘못일까 생각해 보세요. 자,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큰 죄를 짓는 장면이 나와요. 밧세바를 범해요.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무섭게 질책하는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좀 읽어드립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하나님의 자비하신 속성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어요. 아, 놀랍죠? 하나님의 성품이 자비와 이 공의, 이 두 가지를 우리들이 어떤 때는 자비하심을 경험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의 공의를 경험하기도 해요. 아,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해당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기도 해요. 제가 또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 여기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객관적으로 알지 못해요. 단지 우리들이 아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만 답하면 돼요. 택하신 자로 살아가면서 나는 오늘 하나님의 자비의 대상인가 아니면 공의, 심판의 대상인가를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지금 따라오고 계신 거죠? 자, 말씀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보는가 아니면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가, 이 부분을 조금 우리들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잔인함처럼 보이는 심판과 하나님의 이 자비하심은 동시에 있어요. 단지 우리들이 무엇을 경험하느냐에 대한 문제죠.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굉장히 잔인하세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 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여기에 하나님이 참 잔인한 모습이 나오는데 이 잔인함이 누구를 위한 잔인함이고 누구를 위한 사랑일까? 지금 여기에 이 잔인함 가운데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지금 이 진멸을 당하고 있는 아말렉 사람들에 대한 섭리가 다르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택하셨구나, 하나님의 택하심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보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하는 구절이 있어요. 여기 오래 참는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우리들이 물을 끓일 때 백 도가 돼야 이렇게 끓잖아요. 그 끓는 것을 조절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불의 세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여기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내라고 하는 것은 불꽃의 강도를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지금 참고 계신 거예요.
이 참고 있는 것에 두 가지가 다 있어요. 심판이 기다리고 있고 참는 하나님의 사랑이 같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아주 유명한 비유가 있어요. 빚진 자에 대한 비유죠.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왕에게 빚을 갚을 능력이 없으니까 이 빚을 지금 탕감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게 참으소서, 내가 갚으리이다. 여기 내게 참으소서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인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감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말할 자격이 없어요. 단지 하나님 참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참으심 가운데는 하나님의 심판이 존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 관계와 이 도식 속에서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하나님 너무 잔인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이 너무 지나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사실은 잘 몰라요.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이 어떻게 대답하느냐는 것이죠. 신앙인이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고백하면서 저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했어요. 하나님은 놀랍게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으셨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은 제 인생 가운데 경험했던 이 하나님의 사랑은 제가 경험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늘 쉽게 이렇게 생각하죠. 너무 잔인하다. 당장 눈앞에 동정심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마 이런 예가 어떨까요? 어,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 특히 외과 수술하는 분들이 아내나 자식이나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의 수술을 좀 이렇게 꺼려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에게, 다른 분에게 의뢰할 때가 종종 있대요. 왜냐하면 이 암을 수술하고 이 살을 다 도려내고 암덩이를 도려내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 살을 다 도려내는 것, 이거 동정심을 가지고 있으면 이걸 온전히 도려내지 못한다는 거죠. 사실 동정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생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심판을 이야기하시는 것은 사실은 잔인함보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역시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증거를 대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아말렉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사람들이 이 구절을 가져다가 하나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이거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편파적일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제가 증거를 좀 대려고 합니다.
할까요, 말까요? 지금 어, 요즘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자, 이제 증거를 댑니다. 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 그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하시는 말씀 바로 전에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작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아말렉에게 임한 이 진노가 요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 뭘 얘기하고 계세요? 출애굽할 때부터 그들이 굉장히 잘못한 것이 있다. 그리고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사랑 때문에 그들을 진멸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르비딤 사건이 나와요. 아, 이거 모르는 분들은 가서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예, 네이버에게 물어보면 다 압니다. 르비딤 쳐보면 돼요. 그 르비딤에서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힘들게 해요. 또 신명기 이십오 장에 가면 히브리인들이 피곤하여 지쳤을 때에 그들을 낙오된 자들을 무자비하게 살육했던 그 아말렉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 순결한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요. 그런데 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이 일이 지금 이 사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그 내용을 다 알지 못하지만 또 다른 스토리가 있어요. 자, 이제 증거를 대는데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만 편파적이고 아말렉에게만 편파적인 게 아니라는 증거는 요나서에서 분명히 등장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셔서 저기 니느웨 성에 가서 아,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복음을 전해라 그랬더니 요나가 어떻게 했어요? 싫어요, 하나님. 아, 그놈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아세요? 그 당시에 니느웨는 앗수르의 가장 강력한 성읍이었고 무지하게 잔인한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느냐? 그 요나가 도망가잖아요. 아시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잡아다가 끝까지 잡아다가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한번 하시고자 하면 끝까지 하십니다. 그러니까 좋은 말 할 때 듣는 게 좋습니다. 자, 요나를 끝까지 붙잡아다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놀라운 일은 요나서 삼 장 오 절에 그들이 복음을 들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리고 십 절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 앗수르 니느웨 백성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심판을 유보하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계세요.
자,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역사를 보는, 우리들이 아주 넓은 시각을 가지고 우리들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중요한 사실, 이 아말렉과 니느웨에게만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나오셨는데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광야에 불뱀을 보내셨던 사건이 있어요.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간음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또 놀라운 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 데려가고자 하셨는데 그들 모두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함으로 인하여 그 세대 가운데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요. 중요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아말렉에게만 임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고 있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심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직 심판을 유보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화를 하나 추천하고 싶은데, 이 블러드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잘 만든 영화입니다. 요즘 잔인해요. 제가 오래전에 그 영화를 보면서 다른 거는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이 영화의 주인공이 솔로몬 반디라고 하는 이제 그 시에라리온의 그 어부였는데요. 그 당시에 이 블러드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것은요, 이 다이아몬드를 팔아서 반군들이 전쟁을 일으키고 이 싸움을 했기 때문에 이 피의 다이아몬드 이런 의미도 있고, 또 블, 아, 블러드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아주 그 붉은색의 다이아몬드, 백 캐럿짜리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이제 감추어 놓는 이제 전쟁이 있어요. 아무튼 이 다이아몬드를 하나 감췄다 들키면 바로 사형을 하든지 팔을 자르든지 무지하게 잔인한 영화입니다. 근데 이 솔로몬 반디의 그 아들이 소년군으로 잡혀가게 되죠. 아무튼 이 영화 가운데서 아무튼 쫓고 쫓기고 다이아몬드를 찾고 그 와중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근데 제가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 영화에 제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이 솔로몬 반디 이 주인공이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가질 것이며 중요한 것은 그 아들을 어떻게 구해내느냐에만 초점이 가 있어요. 참 놀랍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나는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이 아들을 살려내느냐 죽이느냐 거기에만 관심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지금 누구를 중심으로 역사를 보고 있어요? 바로 이 사람 하나를 중심으로 역사를 보고 있어요. 정말 그렇게 수없이 죽어가는, 잔인하게 죽어가는 그 사람들의 삶에 가치가 없는 것일까요? 그들의 죽임에 의미가 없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허무하게 죽어가는 것 같은 그 사람의 인생에 초점을 두면 그 사람에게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비와 사랑과 공의가 그 사람의 삶에 여전히 있을 겁니다. 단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우리들의 하나님의 인격성 가운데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이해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나 사이의 어떤 관계성 속에 있느냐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족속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복음의 지경이 넓혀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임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해요. 어제 토요일 날 말씀을 전하다가 갑자기 저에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복이구나. 동의를 안 하시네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복이구나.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없으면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잘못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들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복이구나. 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생각해 보니까 이 심판이 하나님의 공의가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이 심판과 공의가 또 다른 축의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하심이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아직 심판이 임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인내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참고 기다리고 계시니까. 이 심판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누구도 우리들의 삶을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하나님의 참으심이 언제까지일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심판을 경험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묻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 속에 들어있는가? 그리고 누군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신 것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이 모순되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모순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이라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실 수밖에 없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견디고 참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 속에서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한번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한번 생각해보라. 이렇게 찬양합시다.